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새롭게 꼰대링으로 찾아왔습니다. 이 꼰대링 어떤 의미인지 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꼰대는 정말 말 그대로 꼰대와 그리고 링은 멘토링 이렇게 해서 저희가 꼰대링으로 찾아왔는데요. 꼰대링 하면은 <laughs> 바로 지금 원장님. 그래서 꼰대링의 의미가 뭐냐면요, 여러분 이공삼공 세대들이 요즘 좀 고민들이 참 많으실 겁니다. 그 고민을 함께 풀어드리는 건데, 꼰대 말 그대로 팩트 폭력을 날려주실 거고요. 그리고 조언도 함께 해주실 거고 잔소리도 함께 해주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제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뭐 어떤 조언을 해주거나 멘토링 해줄 자격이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요.
네.
사실은 뭐 제가 여러분들 세대를 먼저 거쳐온 세대고, 그 다음에 저희 때랑 지금 세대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사-, 생각 자체가, 어, 많이 나고, 문제를 접근하는 방식이나 해결하는 방식도 굉장히 많이 다르고, 많이 다르고, 그 다음에 환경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음. 네. 맞아요.
저희 때는 사실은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학교 가서 좋은 대학 나오면 그냥 좋은 데 취업하는 게 최선인 시대, 오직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 그거밖에 없었어요.
음. 음.
근데 요즘은 시대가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완전히 바뀌었죠.
왜냐면 꼭 열심히 공부 안 해도, 좋은 데 취업을 안 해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무궁무진하게 열렸는데, 대표적인 게 예를 들면 그 유튜브죠, 유튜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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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과거에는 그 내가 돈을 벌려면 하기 싫은 일이야 돈을 벌었거든.
음.
지금은 아니야. 내가 좋아하는 여행을 하면서 돈을 벌 수도 있고, 내가 좋아하는 어떤 그 산행을 하면서 돈을 벌 수도 있고, 어떤 심지어 종이접기를 하면서 그걸 영상 찍어서 올리면, 아, 게임.
네. 음. 맞아요. 음. 게임.
예. 게임도 굉장히 하는 걸 올리면 그냥, 어, 유튜브에서 조회수 나오고 구독자 나오고 그러면서 그 돈을 버는 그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시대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네. 음.
그래서 제가 드리는 조언 자체가 그냥 염두에 두지 않으셔도 돼요.
음.
그냥 아, 꼰대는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무시하셔도 됩니다.
<laughs>
그런 분은 재미로 봐주셔도 되고, 혹시 또 고민이 돼서 제 말이 도움이 된다면 그건 뭐 서로 좋은 거겠죠.
네. 네.
감사할 따름이고요. 그런 의미에서 때로는 조언도 하고, 때로는 꼰대질도 하고, 어, 멘토링도 하고, 그러면서 좀 좋은 채널을 키워나가는 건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네. 말 그대로 정말 당근과 채찍질을 한 번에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로 좀 궁금한 게 있어요. 성공의 기준이 뭘까요?
자, 성공, 이제 성공의 기준이 뭘까요? 예를 들면 이제 제가 뭐 성공한 사람도 아닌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어, 어떤 게 성공했냐 그랬는데, 성공의 기준은 개인마다 다 다르거든요.
음, 네.
예를 들면 김연아처럼 피겨스케이팅을 정말 잘해서 금메달 몇 개 따면 성공을 했는데, 그러면 금메달을 못 딴 사람은 과연 실패한 거냐?
개인마다. 네. 음. 음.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쵸.
예. 그런 관점으로 기준을 삼으면 안 될 것 같고, 그럼 예를 들면 좋은 대학 가서 좋은 대기업에 취업하면 성공한 거냐?
음.
반드시 그렇지도 않다는 거죠.
음.
예를 들면 저희 때는 떡볶이집만 해도 동네 아주머니들이 다 했어.
음. 네.
요즘은 홍대나 이런 데 가보면 다 젊은, 젊은 사람들이 다 해.
음. 네.
훨씬 더 잘해 또.
음, 음.
부동산 있잖아요.
네.
옛날에 부동산을 그 정말 동네 아저씨 아줌마가 주로 했었잖아요.
음.
요즘은 부동산도 젊은 사람들이 훨씬 잘해.
음, 맞아, 맞아.
시대가 완전히 바뀌어버린 시대거든요.
음.
모든 사회가 인정하는 성공을 목표로 한다면은 그건 퍼센티지가 너무 낮잖아요.
음, 맞아요.
뭐 성공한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그런데 그냥 내가 목표한 거를 일 차 목표를 달성한 거, 이거를 성공으로 따지고, 그 일 차 목표를 성공한 다음에 어떤 이 차 목표를 다시 정하고, 어, 그러고 또 그거에 또 도전하고 성공하고, 뭐 그렇게 하는 게 될 것 같지, 어, 최종 목표는 뭐 티비 나오는 사람 일 등이 되는 게 성공은 반드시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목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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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